지난 이야기.
댄디의 세계 공식 스타 비의 퀴즈쇼의 주인공인 비는 수상한 사건을 목격하게 된다. 비의 퀴즈쇼에서 정답을 맞추지 못한 댄디가 화가 나 트위스티드로 변해버린 것인데, 비는 셸리와 글리슨, 구부, 지지, 루이, 로저 등 친구들이 공격당하거나 트위스티드로 변한 것을 확인하고 만다. 점점 자신도 상태가 좋지 않음을 느낀 비는 연구실로 찾아가 탈출하려 하는데, 사실 비가 탈출하던 그 공간에는 숨어있는 친구가 있었다고 한다. 글리슨이 숨어있는 공간 옆 환풍구에 스프라우트가 숨어있었다는 사실. 스프라우트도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을지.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비 팬게임에 이은 스프라우트 팬게임 해볼 건데요. 지난번 비 게임과 이어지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아직 보지 않은 세상이들은 이쪽에서 영상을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단 게임에 들어왔더니 아주 수상해 보이는 배경이 먼저 나오거든요.
그죠? 그리고 감염된 비가 있습니다.
지금 어디 감옥 같은 데 갇혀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비 전용 방인가 봐요.
맞아요. 비 그림이 있죠.
지금 트위스티드가 된 비가 쪼그려 앉아서 울고 있는 것 같고 밖에서 수상하게 댄디가 쳐다보고 있거든요.
어? 뭔가 창살 사이로 있고요. 그리고 뭔가 친구들 이름이 적혀 있어요.
그리고 이 앞에 뭔가 이름이 쭉 써있는 건데 지금 어떤 친구들은 빨간 줄이 그어져 있고 어떤 친구들은 안 그어져 있거든요.
빨간 줄이 멀쩡하거든요. 그죠?
비나 셸리도 빨간 줄, 그리고 티샤, 슈림포, 파피, 루이, 부부, 지지, 플러터, 코스모 이렇게 빨간 줄이 그어져 있는데 왠지 이 친구들이 트위스티드가 된 친구들 같거든요.
부부. 그죠?
근데 레즐데즐에는 물음표가 되어 있네요.
알 수 없는 것 같죠?
오늘의 주인공인 스프라우트는 과연 어떻게 될지 그럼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스프라우트가 된 새돌입니다.
빠상입니다. 이렇게 약간 손발이 벌써 거뭇거뭇하거든요?
그러네. 얘도 뭔가 표정이 걱정스럽고 좀 다쳤네요.
그죠? 얼굴에 흉터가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스프라우트로도 빨리 탈출을 해볼까요?
좋아요. 지금 뭐지? 책장이 막 보이고요.
저희 지난번에 분명히 비로 탈출했는데 그대로 그냥 감염이 돼버렸나 봐요.
그니까요. 무슨 일일까요?
뭔가 쪽지가 있다. 쪽지를 읽어보니까 그 행동은 그들에게 자연스러운 거야. 걱정하지 마. 크리스마스는 끝났고 비시즌에는 그들이 사람들과 교류할 필요가 없어. 그건 자원의 낭비야. 휴일이 돌아오면 그들은 멀쩡하고 잘 작동할 거야. 그때까진 혼자 있고 싶어 할 거야. 자연스럽게 고립되는 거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 라는 쪽지가 있고요. 그 밑에도 쪽지가 있는데
쪽지가 또 있네요. 델라이어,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나서부터 홀리데이 툰즈가 이곳저곳 구석에 숨어있는 게 자주 발견돼. 솔직히 직원들 중 몇 명은 걱정하고 있어. 내가 툰즈에게 말을 걸어보면 예전보다 관심이 줄어든 것 같아. 한번 점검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는 툰즈가 불행해지는 걸 원하지 않잖아.
아서 월튼이라고 써있는데 댄디의 세계에 있는 직원들의 쪽지 같아요.
되게 수상한데요?
홀리데이 툰들이면은 그 보베트나 루디 이런 친구들인데 자꾸 어디 숨어 있나 봐요.
아, 이벤트 툰들. 그죠?
그러면 계속 한번 가볼게요.
빛을 따라서 가봅시다.
너무 깜깜해.
뭐야?
어?
어? 구멍?
환풍구?
일로 가도 되나요?
아, 그 스프라우트가 숨어 있다는 그 환풍구인가?
아, 뭐야? 옆으로?
에?
오, 방.
싸워줬다. 아, 스프라우트 표지판이 있어요.
아, 그러네요.
그럼 계속 앞으로 나가볼게요.
좋아요.
여긴 어디지?
뭐야, 막 책장이 넘어져 있습니다.
어? 잠깐만.
왜요?
어? 이거 저번에 저희 그 도서관 와가지고 이렇게 화석 없어진 거 봤었잖아요.
봤었나요? 아! 맞아요. 셸리 표지판 기억나죠?
여기에 글리슨도 있고 구부도 있고 트위스티드가 된 셸리도 있었거든요. 어, 환풍구가 있네? 일단은 여기 방 한번 쓱 둘러볼까요?
봐볼까요?
뭐 있나?
또, 뭐 메시지도 있을 수 있고.
어? 여기 있다.
오, 뭐예요? 뭐야?
박스텐이다.
오! 살았다.
아, 어떡해. 여기서 무서워가지고 막 떨고 있었나 봐. 지금 엄청 걱정스러운 표정에 박스텐이 앉아있고.
그죠? 감염 안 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깨끗하네요. 말 걸어볼게요.
좋아요. 무슨 일일지. 스프라우트, 네가 괜찮아서 정말 다행이야.
넌 괜찮아, 박스텐.
응, 하지만 파피는 그들처럼 되어버렸어.
아, 파피는 트위스티드가 됐나봐요.
아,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아까 이렇게 빨간 줄이 그어져 있었죠.
그죠, 그죠.
안녕.
아, 파피 구해줘야 되는데.
아, 그냥 이제 박스텐 여기 계속 숨어 있는 건가?
그니까요.
우리가 안 데려가도 되나?
일단은 지난번처럼 애들이 다 구석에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글리슨, 우와.
오, 깜짝아. 오, 아, 진짜. <laughs> 어허, 어두우니까 좀 놀라네.
<laughs> 너무 무섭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로 가보자.
환풍구로 가봅시다.
엄마야, 깜짝이야.
<laughs> 잠깐만.
<laughs>
환풍구로 가봅시다.
앞으로 나가볼게요.
네. 뭐가 있을까요?
또 열어주면?
앞에 뭐가 있나요? 보이나요?
아, 여기 스프라우트 그림이 있다.
어, 그러네.
아, 뭔가 여기 스프라우트 방인가 봐요.
뭔가 주방 같지 않아요?
아, 맞네.
여기 냉장고도 있고 스프라우트 관련된 맵이네요.
냉장고도 있고 가스레인지도 있고 식탁도 막 있어요.
그죠? 식사도 할 수 있고요.
어?
친구들도 없나? 어?
비 인형 있다.
비인형 귀여워.
아, 비는 아예 그냥 트위스티드가 된 걸까요? 너무 안타까운데?
그니까요.
뭐가 있나요?
여기 셸리 인형 있고 문이 있습니다.
아, 여기로 나가는 건가 봐.
스프라우트 문. 일로 가봐야겠죠?
스프라우트 문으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엄마야, 깜짝이야.
오, 깜짝아.
엄마 깜짝이야. 엄마 깜짝이야.
왜요?
나 뭐야, 갇혔어요.
어? 코스모 있다.
아, 가장 친한 친구 코스모가 트위스티드가 돼버렸네. 그럼 다시 한번 조심히 들어가 볼게요.
좋아요. 방으로.
와, 코스모가 저렇게 됐을 줄 몰랐어요.
코스모. 코스모 조심하세요.
그러면은 잘 모르겠으니까 계속 빛 따라서 가볼게요.
빛 따라서 가운데로. 오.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코드는 5656입니다.
5656.
5656 기억해줄게요.
아.
코드 쓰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어머야!
또 있어요?
아, 너무 무서워.
조심하세요.
어, 찾았다.
찾았어요?
어, 코드 쓰는 데 여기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5656.
5, 6, 짠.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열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 페블 인형이 있고 여기에 귀여운 그림도 있네요.
어? 놀이가 있네요.
땅 따먹기 그림도 있고 앞에 누가 있나봐.
뭐야, 누구야? 말 걸어지는데?
아, 뭐야. 엄청 울먹울먹한 페블이 있어요.
어? 페블.
밑에 보니까 아서 댄디가 비를 싫어하는 것 같아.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 라는 글이 있네요.
아서가 누구지?
아까 그 직원 중에 한 명인 것 같은데 한번 말 걸어볼게요, 페블한테.
좋아요.
멍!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댄디가 여기 있으라고 한 게 이상해. 페블은 멍멍거리니까 대화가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죠, 그죠.
<laughs> 알아, 그는 원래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 하고 페블은 이렇게 슬퍼 보입니다.
아하. 그러네요. 뭔가 댄디를 기다리는 건가 봐요.
그러면 저희는 계속 가야겠죠?
그죠?
비 표지판.
깜짝아.
아, 왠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문. 문이 있는데? 근데 안 가집니다.
이거 뭔가 여는 버튼이 있을 것 같거든요?
버튼을 찾아볼게요.
한번 찾아보자.
좋아요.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바로 찾았고요.
레버 당겨주면, 아까 다시 문으로 가봅시다.
됐다. 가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아, 열렸네.
아, 오케이. 가운데 열렸네요. B가 있거든요, 그림이. 뭐야?
설마 안에 비가 있나?
B 있나요? 뭐야?
어?
B방인가?
비의 게임쇼라는 배지가 생겼어요.
오, 그죠?
게임쇼에 들어왔나봐.
B랑 게임 하나요? 뭐야?
우와!
B가 계속 있네.
여기 막 이게 뭐지?
번호, 막 색깔이 있어. 오락기.
오락기구나.
오.
오, 재밌다.
오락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문이 열려있고 일단은 좀 둘러보고 들어가 볼게요.
좋아요. 또, 코드 있을 수 있어요.
헉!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누구 있어요? 누구야?
누가 있어요? 야타!
야타!
야타가 있네.
그러네요.
지금 여기 알록달록하게 막 무지개 그림도 그려놓고 <laughs> 그러네요.
무지개. 야타 꼬리.
꽃도 그려놓고 한 거 보니까 무서워가지고 막 그림을 열심히 그리고 있었나 봐요.
그 스킨 하니까 이렇게 나오네. 한번 대화를 해볼까요?
말 걸어볼게요.
좋아요. 스프라우트 부탁이야. 버튼을 찾아줘.
버튼을 찾아달라고? 알겠어. 그럼 일단 우리가 한번 찾아볼게.
여기 잘 있어. 소리 나지 않나요? 띠용.
소리 나네? 그러네?
오, 버튼 있다.
아, 비다, 비다, 비다.
오! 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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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다.
아니, 아까 무슨 감옥에 갇혀있지 않았나?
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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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제가 비 지금 유인하고 있을게요. 여기 있어요.
제가 버튼 누를게요. 버튼, 버튼.
오!
눌렀다, 눌렀다.
오, 눌렀어요, 눌렀어요? 눌렀어요? 오케이. 오, 지금 엄청 딸려. 이거 뭐야?
와, 아, 제대로 감염됐네.
그죠? 아이고, 이렇게 사람처럼 뛰었나, 원래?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다시 글로 가야 되나요?
아, 무서워.
다시 오락기 있는 방으로 왔고요. 이쪽 문.
가장, 그쵸?
여기 이제 버튼을 찾았으니까. 뭐야?
가장 친한 친구들이. 아! 저 여기 어딘지 알겠어요.
어? 이거 아까 처음 장면 아닌가요?
맨 처음 화면에 그 비가 여기 쪼그려서 갇혀 있었잖아요.
맞아요. 여기 창살에 댄디 있고.
아, 이게 문이 열려가지고 비가 탈출한 거네요.
아, 그러네요. 그리고 댄디가 이렇게 표지판 지워져 있고요.
아, 아까 그 쪽지도 여기 있다.
아, 그러네.
그 화면이 이 카메라에서 비추고 있는 화면이었던 것 같죠?
아, 그러네요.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가볼까요?
나가보자.
오케이.
뭐야?
뭐야, 그냥 잘 가지네.
<laughs>
어디로 가야 합니까?
나왔어요. 아, 뭐야. 친구들 여기 있다.
오, 뭐야? 오, 스크랩스.
레즐데즐이랑 스크랩스가 있는데 말 걸어볼까요?
좋아요.
어떻게 된 거야? 얼굴이 왜 이래?
그니까요. 가면 됐어. 스프라우트 아래는 여기랑 달라. 더 나빠.
어?
어? 오, 스프라우트 레즐이 상태가 안 좋아.
뭔가 이꼬르가 잔뜩 묻었죠?
그니까요.
무슨 일이야?
비가 그를 공격했어.
아, 비한테 공격당한 거네.
그러네요. 어떡해요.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숨는 중이야. 너도 여기 있는 게 나을 거야.
아, 지금 비 때문에 여기 숨어 있는 거였네요.
아, 애들이 다 도망쳤네.
근데 얘는 이미 감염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상태가 안 좋죠.
스크랩스도?
표정이 안 좋습니다.
맞아요. 이게 귀도 없어졌어. 스크랩스, 말하기 싫대요. 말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하네요.
아, 그죠?
그러면 일단 갈 곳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래는 상태가 다 안 좋다 그랬거든요? 하지만
하지만 저희 여기서 멈출 순 없잖아요.
맞아요. 뭔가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럼 가보겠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가보자.
수상한 내리막길로 가고 있습니다. 오, 제가 문 열을게요.
아래로 계속 계속 내려가네요. 들어가자.
가자. 뭐야?
무슨 다리 같은 게 있어요?
맞아요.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만나면 도망도 못 치겠죠?
<laughs> 그죠, 그죠?
위험합니다.
댄디가 나타나진 않겠지?
그러면 안 되는데. 뭐야?
뭐야, 막혀있어.
여기, 이쪽에 뭐 있어요?
아, 거기로 가는 건가 보다. 여기 뭐가 영어가 써있는데요? 넌 함정에 빠졌어 라고 써있는데 저희 무슨 함정에 빠진 걸까요? 그래도 계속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환풍구로 또 가봅시다. 오, 뭐야?
여기 환풍구 안에 또 아스트로가 있었네요.
오, 아스트로다. 오, 깜짝아.
아스트로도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말 한번 걸어볼게요.
좋아요. 과연, 스프라우트, 네가 괜찮다니 정말 다행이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셸리를 구하려고 했는데 댄디가 그들 중 하나가 되어버렸어.
아, 아스트로도 뭔가 당했나 봐요.
그죠?
우리가 빨리 치료제를 찾아볼게. 안녕.
안녕. 아, 밑에 댄디 나오나요? 그러면 이제?
아, 문이 또 있다.
오케이, 이쪽인가 보다. 가봅시다.
갑시다.
아까처럼 다리가 있고요.
근데 길이 되게 여러 개예요.
그거 어떻게 할까요?
하나씩 다 가볼까요?
왼쪽?
일단 왼쪽부터
왼쪽에는
들어왔다.
뭐야?
아?
어? 셸리!
셸리 방인가 봐.
이거 뭐죠?
세 번째 비밀번호는 9라고 되어 있고 셸리 표지판에 아, 트위스티드 셸리 사진이 붙어 있네요?
앞 숫자 9. 아, 뭐야? 오! 감염 셸리. 일단 비밀번호 세 번째 자리가 9번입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빨리 옆에 가볼까요?
이 비밀번호 다 찾아야 되는 건가 보다.
그러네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가보자. 오른쪽에? 오른쪽?
뭐야, 길이 또 있네.
아, 여기가 탈출문이네.
탈출. 아, 여기가 비밀번호네요. 번호 세 자리를 써야 되나 봐요.
그런 거 같죠? 그러면
그러면은 첫 번째랑 두 번째 비밀번호 찾아야겠네요.
또 앞으로 계속 가볼게요. 여기 또 환풍구가 있네요.
네, 길이 복잡합니다.
여기는?
안녕하세요.
아, 여기 B방이네.
두 번째 숫자는 8.
8, 8, 9.
그럼 어쩌고 89.
아, 또 트위스티드가 된 B의 사진이 있네요.
그죠? 그냥 B도 있고요.
이렇게 뭔가 주인공들마다 개인 방이 있네요.
그죠? 어쩌고 89고요.
그러면 또 가볼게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첫 번째 비밀번호가 나오나요?
짠!
무슨 방일까요?
아, 스프라우트 방이다.
그러네.
일단 첫 번째 비밀번호는 2예요.
2. 그러면은 비밀번호는 289번이겠죠?
289.
그리고 대망 얼굴 있습니다.
그러네. 아, 잠깐만.
왜요?
원래 계속 트위스티드가 된 사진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아직 울고 있는 스프라우트의 사진이 있네.
아, 그러네요.
그럼 저희 트위스티드가 되면 이 사진이 바뀌는 거 아니에요?
뭐야. 좀 끔찍한데요?
그럼 빨리 탈출하자.
좋아요. 빨리 289번을 넣어봅시다.
그럼 2, 8, 9, 짠!
그러면 8, 9, 짠! 오케이.
이제 탈출, 탈출, 탈출!
탈출인가요? 뭐야? 위에 막 빨간 눈이 있는데?
끝! 이라고 되어 있고, 뭐야?
아,
너는 내 함정에 빠졌어.
뭐야?
라고 댄디가 메시지를 남겨놨는데요.
아, 이렇게 저희도 함정에 빠졌나봐요.
안 돼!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